우리나라에는 정말 많은 브랜드의 드라이브스루가 있습니다. 근데 갈 때마다 항상 시키는 메뉴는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맛있는 메뉴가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브랜드별로 직원들이 즐겨 먹는 꿀조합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국에 있는 드라이브스루들을 돌아다니며 직원들이 선택한 꿀조합을 추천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맥도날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원분들 꿀조합 이런 메뉴들 있잖아요. 아, 그러면은 일단 아이스 드립커피 하나 주세요. 첫 번째로 맥도날드를 갔는데 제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메뉴와 메뉴를 섞어 달라고 하는 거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작전을 좀 바꿔서 직원분께 먼저 여쭤보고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은 브랜드별로 유명한 꿀조합이 있을 거잖아요. 그거를 제가 몇 개 알아가겠습니다. 상하이 버거 하나랑요. 그리고 더블 치즈 불고기 세트 하나랑요.
맥도날드에서는 두 가지 꿀조합을 시켰습니다. 첫 번째, 모든 걸 다 뺀 치즈 불고기 버거. 두 번째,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에 불고기 패티 넣어 먹기.
치즈랑 고기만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맛있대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습니다. 고기랑 치즈밖에 안 들었습니다. 이게 맛있다고? 고기 그 육향하고 치즈하고 진짜 찐 햄버거 맛이 나요. 그 약간 미국 가면 먹을 법한 그런 느낌? 되게 밋밋할 줄 알았는데 되게 뭐랄까 빵의 맛도 느껴지면서 고기의 육향도 느껴지면서 치즈의 그런 이런 꾸덕함도 느껴지면서. 자, 그 다음은 이 상하이 버거에다가 이 불고기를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블 불고기 버거에 감자튀김을 넣어 먹어도 맛있다는 얘기가 있길래 넣어 먹어봤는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음? 음! 여러분, 불고기 패티를 빼가지고 상하이 버거에 넣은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더블 불고기 버거에다가 감자튀김을 넣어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네요.
맥도날드 히든 메뉴는 재료를 다 뺀 치즈버거가 정말 맛있었고 오히려 상하이 버거는 패티를 더하지 않은 순정이 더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에 방문했습니다. 스타벅스에서는 이런 조합 레시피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기대를 하며 직원분께 추천을 받았습니다.
그 실례가 안 되면은 그 뭐 꿀조합 이런 거 있잖아요. 드셔보셨던 것 중에 가장 괜찮았던 그런 조합 있으면 좀 토핑이나 이런 거 넣어서 해주실 수 있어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자, 블론드 바닐라 더블샷 마끼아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약간 흑당이 들어간 건가? 엄청 단데 단 걸 먹으면은 가래가 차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지 않네요. 음, 나쁘지 않은데요? 조금 더 섞어서 먹어볼게요. 제가 처음에 안 섞고 먹으니까 달달한 맛이 강했거든요. 근데 섞어서 먹으니까 커피 맛이 좀 진해집니다.
근데 생각보다 무난한 메뉴를 받아서 인터넷에서 맛있다는 레시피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까요? 제가 이거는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맛있는 레시피라고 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달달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좋아할 그런 맛입니다. 딱 자바칩 프라푸치노 맛에 약간 그 헤이즐넛 향이 나는. <coughs> 이거는 그냥 바닐라 더블 샷 달라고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건 약간 꿀조합이라기보다는 그냥 빠르게 할 수 있어가지고 저한테 주신 것 같기도 하고.
스타벅스는 생각했던 것보다 무난한 맛이었지만 토핑들을 활용해서 제 입맛에 맞는 조합을 찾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서브웨이에 더 대박인 꿀조합이 있다고 해서 다음날은 대구로 떠났습니다.
오늘은 제가 사는 지역에 서브웨이가 없어가지고 서브웨이 드라이브스루가 있는 대구까지 왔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직원분의 추천을 하나 받아보고 혹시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제가 또 환상의 조합, 비밀의 조합을 알아왔습니다. 제가 알아온 레시피는 알바생들끼리의 좀 숨겨진 레시피, 피자 맛이 나게 하는 그런 레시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로 한번 시켜보고 하나는 직원분의 추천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직원분들 좀 많이 드시는 그런 조합 같은 거 있으면 좀 맛있는 걸로 하나 해주시면 안 돼요?
근데 주문을 하다가 처음 알았는데 서브웨이에서 꿀조합 메뉴를 만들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분께 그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걸로 추천해달라고 했습니다.
와, 진짜 맛있는데요? 에그마요가 약, 약간 고소하고 부드럽잖아요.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새우도 통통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근데 두 개 시킨다고 했는데 왜 하나밖에 없냐고요? 사실 저는 서브웨이를 갈 때마다 항상 추천 메뉴를 먹어서 주문 방법을 잘 몰랐습니다.
어서오세요, 서브웨이입니다. 먼저 주문하시나요?
네, 저 두 개 주문할 건데요.
샌드위치 메뉴 먼저 두 개 다 말씀해 주세요.
샌드위치 메뉴가 뭐예요?
샌드위치 어떤 거 하실지 먼저 말씀해 주세요.
아, 빵 어떤 거 할지요?
아니, 아니요. 어떤 메뉴를 하실지.
근데 히든 레시피를 안 먹어보긴 아쉬워서 좀 더 공부를 한 뒤 다시 시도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배가 살짝 부른 상태인데 지금 맛있으면은 진짜 찐이거든요. 아, sweet chili랑 진짜 잘 어울리네요. 미트볼이 없어서 스테이크로 시킨 했는데 치즈가 조금 더 들어있으면은 진짜 피자 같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그 슈림프 꿀조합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치즈가 조금 더 들어있었다? 그러면 이게 조금 더 맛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서브웨이에서는 첫 번째로 먹었던 슈림프 꿀조합이 정말 맛있었고 피자 맛 레시피는 생각했던 것보다 치즈를 더 많이 넣어 먹으면 맛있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포항에 있는 교촌치킨인데 여기는 진짜 엄청난 필살기가 있는 곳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제가 지금 저녁을 먹으러 온 곳은
사실 어떤 특별한 조합이 신기해서 왔다기보다는 여기는 그냥 드라이브 스루 자체가 신기한 곳이라서 왔습니다. 어떤 식으로 주문을 하고 어떤 식으로 받아가는 형태인지 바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제가 엄청난 착각을 했는데 여긴 드라이브 스루가 아니라
이거 드라이브 스루가 주문하고 여기서 이렇게 바닥 그냥 가는 거예요?
드라이브스루는 아니고 그냥 포장만 돼요.
아, 그냥 픽업하는 거예요?
주문해놓고 픽업을 해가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여기까지 온 김에 직원분께 혼자 먹기 좋은 꿀조합을 추천해달라고 했습니다. 주문을 받기 전 둘러보다가 여기 교촌은 픽업만 해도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았습니다.
와, 지금까지 먹은 드라이브 스루 중에서 제일 기대되는 메뉴입니다. 우와, 양이 많군요, 생각보다. 미쳤습니다. 와.
저는 교촌에서 한 마리, 반 마리도 아닌 싱글윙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먹는 건 좋아하지만 많이 못 먹는 저로서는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닷가 앞에서 먹는 치킨은 진짜 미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던킨 도넛과 배스킨라빈스 드라이브스루를 방문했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배스킨라빈스랑 던킨 도너츠 드라이브스루에 왔습니다. 제가 일단 직원분께 레시피 추천을 해달라고 하고 만약에 안 해주신다 그러면 제가 알아온 환상의 레시피가 있거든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혼자서 드라이브스루를 돌아다니니 배가 너무 불러서 오늘은 친한 동생 한 명을 불렀습니다.
아, hi, hi. 분명히 직원들끼리 그 쉬는 시간에 먹는 그런 레시피가 있을 텐데 맞지? 뭐 이런 것도 괜찮네.
해시 브라운 체다 치즈.
응응.
오, 괜찮은데요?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하나 시키고.
그렇게 드라이브스루에 도착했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희 매장에는 해시 브라운이 없어요.
그래서 직원분께서 알려주신 재료가 있을 만한 강남에 있는 던킨 도너츠와 배스킨라빈스로 이동했습니다.
어, 이거 빼고 요거 위에 덮어서 요 안에 치즈 빼고 네. 넣으면 되잖아.
그럼 미니 버거.
진짜 어떤 맛일지 내 솔직한 평가를 할게. 어. 개 맛있는데?
진짜로요?
어. 진짜 맛있는데?
진짜로요?
어. 아, 먹어봐.
음. 아, 근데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맛있지 않나?
네, 맛있는데.
어. 약간 이런 메뉴로 나와도 괜찮을 듯.
해시 브라운 사이에 치즈와 egg mayo를 넣어 먹는 메뉴는 당장 나와도 될 정도로 조화가 잘 맞았습니다. 다만 주문을 한 뒤 재료를 빼서 조합을 하는 거라 가성비는 좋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음료와 아이스크림의 조화가 환상적이라는 배스킨라빈스에 왔습니다. 지금까지 드라이브스루 조합 중에 가장 가성비가 떨어졌지만 기대는 제일 많이 됐습니다.
떠먹어요.
민트가 들어가니까 민트를 싫어하는 그 반민초파들은 안 좋아할 것 같아. 나도 민, 저도 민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상과는 다르게 초코 믹스는 별로였고 딸기 믹스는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딸기 믹스는 생과일 주스 맛도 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조합들이 있다면 궁금해지긴 하는데 조합하는데 가성비가 좋진 않습니다. 그렇게 서울에서 마지막 드라이브스루를 방문한 뒤 휴식도 없이 내려갔습니다. 왜냐면 오늘 꼭 가야만 하는 곳이 있었거든요.
에, 할머니.
이거 지금 어디고?
나 지금 서울 가고 있다.
아, 그래.
<laughs>
내가 니 밥으로 오라 클락했더만 안 되겠네.
내려가면은 갈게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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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알겠습니다, 할머니.
아,
예, 사랑합니다.
아, 사랑한다.
예, 예.
응.
아, 이제 우여곡절 끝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전국에 있는 드라이브스루를 돌아다녔는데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생각보다 맛있는 조합은 많았지만 가성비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거 느꼈고요. 역시 브랜드에서 만들어 놓은 메뉴는 이유가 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서울에서 드라이브스루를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제 차가 드라이브 스탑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어제 할머니 집에 와서 밥을 먹으려고 했으나 차가 고장나서 못 오고 오늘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할머니 집 집밥을 드라이브스루 하고 저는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집에서 히든 메뉴는 뭐예요?
뭐 깔치 굽고 도다리 굽고 뭐 딴 거 있나? 된장하고 먹으면 되지.
알겠습니다.
별 반찬 있나? 반찬 없다 지금.
반찬 많구만은.
맨날 먹는 그기다.
<laughs>